한 번 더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이 시간 우리를 웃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주의 음성을, 주의 말씀을, 진리의 양식을 하나님 저희들이 먹겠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영혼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특별하게 주신 선물 중에 하나가 웃음입니다. 웃음. 어떤 동물도 우리 사람처럼 이렇게 다양한 웃음, 즐거운 웃음을 웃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은 안타깝게도 웃을 수 있는 상황보다는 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하늘과 땅과 바다에서 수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면서 수많은 사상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국민들 먹고 사는 먹거리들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기도했던 것처럼 설상가상으로 대통령 계엄령으로 인하여서 국민들이 완전히 웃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웃을 수 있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웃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과 사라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아브라함 장가 잘 갔네. 왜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예뻤어요. 사라의 성품 또한 여성적이면서 순종적이면서 믿음의 아내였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던 또 어떤 사람들이 그럽니다. 무슨 소리야? 사라가 뭘 잘했지? 시집을 잘 갔지. 왜요? 아브라함 부자예요. 종들도 많아요. 우리가 흔히 아브라함을 뭐라고 일컫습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두 사람이 이렇게 잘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들 부부에게 자녀가 없어요. 이것이 늘 이들 부부에게 공허함을 가져다 주었고 마음을 힘들게 했고 삶에 있어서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은데 아무것도 갖지 못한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창세기 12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내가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때 아브라함 나이가 75세였습니다. 사라는 경수가 끊어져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로마서 4장 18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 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듣고도 믿음으로 아멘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이 바라보는 하나님, 아브라함 마음속에 잠겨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그렇게 믿었다고 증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1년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의 흔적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세월이 20년이 지났는데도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마치 희망 고문과 같았습니다. 일어나지 않을 것이 마치 일어날 것인 것처럼 그렇게 속이는 것처럼 느껴졌던 거예요. 믿음이 좋았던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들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믿음이 순간순간 흔들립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옵니다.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또다시 아브라함에게 들려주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붙들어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99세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다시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또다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창세기 18장 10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내년 이맘때에 내가 너를 또다시 찾아올 텐데 이때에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말씀을 장막문 뒤에 있던 사라가 들었습니다. 사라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었더라면 사라의 표정이 희망적이고 긍정적이고, 아, 이제 드디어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어떤 기대가 부풀렀어야 되는데 오히려 성경에 보니까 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픽 웃어버렸습니다. 왜요? 남편 아브라함은 늙었고 나는 경수가 끊어진 이제는 할머니인데 우리에게 무슨 좋은 날이 펼쳐지겠냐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지 못한 것이죠. 사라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내 이성과 내 생각을 이기기보다 오히려 내 현실에 내 형편 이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이 오늘 사라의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때로는 종종 내 형편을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 상황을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 현실을 먼저 생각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도 내 앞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어떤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말씀을 사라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뭡니까? 나는 내 현실을 보면서 때로는 기대를 못한다 할지라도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나는 내 현실을 보면서 내 상황을 보면서 내 미래를 꿈꾸지 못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이런 저와 여러분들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밤중에 집 밖으로 불러냅니다. 아브라함 따라와. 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따라서 대문 밖으로 나갑니다. 아브라함, 하늘을 봐. 바라보고 있는데요. 뭐가 보이지? 별이 보이네요. 별 몇 개야? 아, 너무 많아요. 한번 세어봐. 하나님, 밤새도록 세도 저 별을 다 셀 수가 없어요. 그래, 내가 너의 후손을 하늘에 저 별처럼 많게 해주겠다. 나 믿어? 예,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께서 이런 아브라함을 설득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상기시키면서 또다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성령으로 감동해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가슴을 뜨겁게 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진짜 그런지 오늘 본문 1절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말씀하신 대로, 끝까지 읽읍시다. 시작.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때에 사라가 정확히 아들 이삭을 낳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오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내가 말한 것을 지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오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사라를 붙잡고 있던 그 슬픔의 옷을 하나님께서 벗겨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슬픔의 옷을 벗은 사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시리로다. 사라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셨다. 내 인생 내가 웃게 만들었다가 아니라 누가 내 인생을 웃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웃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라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사라에게 있는 슬픔의 옷을 벗기시고 사라를 웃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할머니가 된 사라의 품에 이삭이 안겨 있습니다. 이삭이 엄마의 모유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사라와 아브라함을 사랑했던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었던 이웃들, 믿음의 형제들이 옆에서 이 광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할머니 사라가 아들에게 모유를 먹이는 이 광경을 보면서 사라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이런 좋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틀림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30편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해주십니다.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나로 하여금 기쁨으로 띠띠우게 하여 주십니다. 사라를 웃게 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웃게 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저는 좋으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북문교회 성도들에게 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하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목사님을 통하여서 그분만 웃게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통해서 우리 북문교회 성도들 모두를 다 하나님께서 웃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사망의 옷을 벗기시고 생명의 옷을 입히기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있는 슬픔을 제거하시고 기쁨의 옷을 입혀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더 이상 절망의 노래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희망의 노래를 부르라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려고 철저히 하늘 영광도 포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웃게 하시려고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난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철저히 당신의 희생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웃고 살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 다시 한번 가슴 뜨겁게 붙잡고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성도들을 웃게 만들어 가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믿는 성도들입니다. 우리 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분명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세는 어떠했는지 우리 창세기 15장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로마서 4장 19절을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자신의 몸이나 사라의 몸이 죽은 것을 알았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시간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믿음은 약하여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믿음대로 소망하는 자들을 웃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는 이상 하나님은 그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을 웃게 만드시는 하나님 틀림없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웃게 하시느냐? 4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4절을 함께 읽습니다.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의 별명 중에 하나는 순종의 대가입니다. 하나님은 늘 순종하는 사람들, 그 순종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할 때 아브라함은 아멘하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여종 하갈을 통해 낳은 아들 이스마엘을 내보내라 할 때 마음이 아팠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하고 내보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지라 할 때 네 하고는 이름을 이삭이라고 짓습니다. 아들을 낳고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고 하자 그 어린 아들의 할례를 행합니다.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이삭이 13살, 14살 먹었을 때 제물로 바치라 할 때 아브라함은 괴로웠지만 잠 못 이룬 밤이 펼쳐질 수밖에 없었지만 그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네 순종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머리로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했기에 하나님 말씀에 아멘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28장 2절 3절을 함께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듣고 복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일터에서도 웃게 하시고 그들의 장막에서도 웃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웃게 만드실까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오랫동안 참고 인내하는 자들이다. 한번 따라, 바로 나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으면, 붙잡았으면 오랫동안 참고 인내하는 자들 반드시 웃게 하시는 거예요. 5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때가 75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25년을 참고 인내하면서 100세에 이삭을 낳은 것이죠. 여러분, 열매는 하루아침에 맺혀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을 통해서 열매가 맺혀집니다. 좋은 열매일수록, 귀한 열매일수록 오랫동안 더 참고 인내해야 되는 인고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6장 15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오랫동안 참고 기다렸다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에 인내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웃게 만들어 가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한 번에 다 주면 좋은데요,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10개가 필요한데 2개가 부족하고 8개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내게 있는 8개를 바라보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게 없는 2개를 바라보면서 사시겠습니까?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은 내 인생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8개 바라보면서 감사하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웃으면서 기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단은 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없는 2개를 바라보면서 결핍을 느끼게 합니다. 만족하지 못하게 합니다. 불평하게 합니다. 슬픔에 젖어서 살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게 없는 2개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필요한 그것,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공급해 주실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으면 붙잡고만 있지 말고 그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삶으로 적용하여서 참고 인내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웃게 만들어 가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사라처럼 웃게 만들어 가실 것이고, 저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담임 목사님 북문교회 보내주시고 그 북문교회 새롭게 청빙되어진 담임 목사님과 함께 여러분 모두가 우리 북문교회가 더욱더 말씀의 기쁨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가운데 기쁘고 즐겁게 신앙생활할 뿐만 아니라 웃음이 넘치는, 웃음이 충만한 그런 북문교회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웃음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웃음으로 확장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북문교회 이곳에 세우셔서 주님의 뜻을, 주님의 역사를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음 증거를 통해서 오늘날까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오신 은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속적으로 이 은혜가 하나님 우리 북문교회 성도들의 하나님 기도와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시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하며 간구하오니 더욱더 웃음이 하나님의 풍성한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웃음이 넘치는 우리 북문교회 성도들 믿음의 삶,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삶을 드리고 또 물질을 드리고 주 앞에 영광을 돌린 성도들, 또 주님이 주신 은혜를 힘입고 돌아갑니다. 주 앞에 드려진 예물 예물마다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경제적인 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필요한 대로 공급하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웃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 가운데 한 주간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웃음의 기쁨의 삶 누리기 원하는 우리 북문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하나님 허락하신 자녀들과 부모님과 사업장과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